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볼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시장의 핵심 아시죠? 저평가 종목들 죄다 급등 나온다. 근데 볼타도 올라가긴 했지만 급등까지는 아니거든요. 물론 나름 괜찮게 가긴 했어요. 근데 요 정도는 더 갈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지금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을 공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정확한 핵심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지원금 500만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1월 되면 갈 거라고. 근데 여유자금이 없어서 이걸 구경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받아서 한번 저랑 같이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받아놓고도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공유드리고 있는 건 뭐다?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셔서 어떤 게 좋은지 파악 한번 해보셔라. 그때 제가 가장 최근 안내드렸던 종목이 뭐였냐면 보이십니까? 1월 1일 신년 맞이해서 단타로 모나드 추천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쭉 급등하며 44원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소 37.5원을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넉넉하게 돌파가 되었다 보니까 야, 이번에도 수익 잘 챙겼네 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제가 근거까지 확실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사업의 전성기라고. 그리고 이 순간 또 다음 종목 들어가기 위해 움직이고 있거든요. 500 받은 걸로 여기 한 입이라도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결과물이 너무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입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볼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로 놓고 보더라도 상위권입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코인 이런 쪽이랑 연결했을 때 몇 등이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등을 기록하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디파이 쪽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암호화폐 은행 쪽에서 유의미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홍콩을 지금 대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것만 하더라도 재평가 이슈가 있는 종목들 급등 나오고 있기에 볼타 갈 수 있겠네 라고 볼 수 있겠죠. 아니, 중국 계열의 종목들 지금 버추얼부터 해서 비트토렌트 등등 막 급등이 나오잖아요. 볼타는 아직 갈 길이 남아있다. 순환매 더 먹으러 가보자. 요거 여기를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만약에 추가적인 이슈가 등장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당연히 시너지를 내면서 기대감 쏠리면서 다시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훅 한번 가겠죠. 근데 요거 어떻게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25년 12월 중순에 기존 CEO 사퇴하고 이 본사가 홍콩으로 간 만큼 홍콩 쪽의 동양인을 신규 CEO로 취임을 시켰거든요. 그 상황에서 나오는 첫 로드맵. 지금 얘기하겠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1월 공개 예정이에요. 그러면 요거 딱 등장하는 순간 길어봤자 2주일 정도 생각하면은 요때 터질 수 있겠구나. 먹으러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수 실적이 뒷받침되어주는 상황에 이러한 것들까지 여기에 반영이 된다. 그럼 그동안 우리를 주구장창 고생을 했던 61선 돌파 가능성 높아진다라고 묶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요게 딱 되면은 많이 빠진 다음에 61선 돌파하면 항상 그때마다 이렇게 크든 작든 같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 언저리까지 찍어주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죠. 그럼 이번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그러면 지금 많이 떨어진 만큼 여기까지만 가도 야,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지금 얼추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설령 여기 못 가더라도 그 아래까지만 가더라도 100% 이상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보여주고 있어서 이건 놓치지 말자. 그것만 생각을 하며 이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여 볼타의 제일 중요한 핵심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보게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단 말이죠. 이해는 해요. 이게 사람마다 상황이 다른 거니까. 근데 이 구경만 했는데 남들은 다 벌고 있으면 속이 터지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도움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이거 그대로 다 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투자지원금 보여드린다니까요. 살 돈 없다. 요거부터 먼저 넣어보세요. 그런 다음에 전략이랑 타점 안내드립니다. 요거 통해서 어려운 게 있으면 중심 잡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같이 결과물을 냈다? 다 필요 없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했기에 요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게 되는 거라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이벤트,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500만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 1월달 제 말 그대로 계속 급등하고 있죠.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어떤 것도 잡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라도 받아서 뭐라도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돈 벌 시간인데 오래 고생했는데 이걸 구경만 하면 진짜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받긴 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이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는 건 뭐다? 텔레그램방 여기 들어오셔서 단타 종목 확인 한번 해보셔라. 실제로 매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떤 거였다? 신년 맞이로 제가 1월 1일 모나드코인 33.5원 이하에서 잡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전성기라는 실적을 요렇게 안내드렸는데 말로 끝낸다? 절대 아니겠죠. 이거 잡아야 된다라고 신호까지 드리게 되었고 이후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37.5원을 넘어서 44원 찍고 지금도 추가로 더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력이 떨려서 이렇게 좋은 시장을 구경만 하고 있다면 500 받아서 같이 뭐라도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고요. 너무 좌절감이 커졌던 부분을 해소하게 되었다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주시게 되는 거잖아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